불타버린 길을 걸어갈 너에게. 들어주세요. 마트샤님이 제사터에서 낚은 물고기의 정체를 파악했어요. 이게 다 섬의 문화에 대해서 마트샤님께 말씀드린 제 공적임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오래된 문헌에서 물고기 기록을 찾아낸 파사순도 이번만은 특별히 높이 평가하도록 하죠. 이거 환청 아니지? 칼리카, 날 칭찬하는 거야? 콜록. 그래서 말이죠. 마트샤님은 물고기의 효능을 알게 되자마자 리다나님이 아닌 다른 분께 드리고 싶다 말씀하셨어요. 드리러 갈 때는 당신도 함께 갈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 당분간 마트샤님과 함께 해주세요. 저는 마트샤님에게 말하고 올 테니까 당신은 팔라카 마을에서 기다려주세요. 카리카의 무심한 듯 신경 써주는 부분도 귀엽지만 내가 할 일을 칭찬해주는 건 솔직히 기쁜걸. 저도 뭐 그렇게까지 매정한 새는 아니에요. 이만큼 극진한 돌봄을 받으면 칭찬 정도는 할 수 있다고요. 파산술에 대해서는 나중에 생각하기로 하죠. 저는 마트샤님에게 말을 걸고 올 테니 팔라카 마을에서 기다려주세요. 오래 기다렸나요? 마트샤 오랜만이다. 머리에 새 달고 왔어. 쟤네는 그 악당 녀석들 빌런들이다, 빌런들. 왜 빌런들과 함께 오지? 어? 돌멩이에, 으아! 저런, 돌멩이에 걸렸어. 이 사람들 섬에서 있었던 일 때문에 앙심을 품었는지 내 짐을 들고 도망치려고 해서 순회 중인 별빛 전사자들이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아, 아야. 아, 넌 그 겁나 큰 동상이랑 싸우던 녀석이잖아. 너희가 돌아간 위에 보물 가져가려고 했더니 그 녀석 다시 움직이더라니까. 나 참, 좀 제대로 쓰러뜨릴 것이지. 아니? <laughs> 그러면서 쿠아를 확실하게 쓰러뜨렸더라. 마생 비름이 처음에 약물을 사역하는 술식을 얼마나 열심히 조사했는지 아냐고.
저 쿠아쿠아를 부추겨서 죄송합니다. 커다란 나무 옆에 가 있던 산술인가 뭔가의 연구자료에 비술에 의한 사역술도 기재되어 있길래 그만 호기심에. 시끄러워! 그만 떠들어! 너희들을 도시까지 연행한다! 움직여! 움직여! 빨리빨리 타게 움직여라! 정말이지 괘씸한 친구들이에요. 무녀상은 그들의 사악한 기운을 감지해서 보옥을 지키려고 날뛴 건지도 모르겠어요. 결국 그 무녀상은 뭐였어? 결국 그 보옥은 뭐였어? 둘 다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그게 대체 뭐였어? 그건 무녀의 심부름꾼인 저도 전혀 몰라요. 무녀상과 보옥을 만든 사람들은 수천 년 전에 바다가 얼어붙을 정도로 한파가 닥쳤을 때 빛나는 세계로 여행을 떠났다고 전해집니다. 어? 이거 어디서 본 이야기 아니야? 라다페 종족이 원래는 우리 원초 세계에서 건너간 사람들이라며. 헉! 훗날 섬으로 건너왔던 사람들은 황폐해진 토지에 유일하게 초목이 싹트는 곳을 발견했죠. 그리고 그곳에 남겨진 무녀상을 찾았습니다. 자연을 기르는 힘을 지닌 신비한 무녀상. 어느새 사람들은 그것을 만든 자들을 잊힌 자들이라 부르며 숭상하게 된 거예요. 이후 수천 년 동안 섬 주민들은 무녀상의 가호 아래 알로알로 섬에서 계속 살았습니다. 해저 화산의 부사로 어쩔 수 없이 이주하게 되기까지. 칼리카는 아주 아주 오래 살았나요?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주 먼 옛날부터 섬에 있었던 것 같은데? 오래 사는 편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태어났을 무렵에는 그 섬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자신들이 잘 아는 산술로 무녀상의 신비를 밝혀내려고 했어요. 제사터의 나뭇가지 위에서 태어난 제가 인간의 말을 하자 그들 엄청나게 놀라워했어요. 무녀의 심부름꾼이라 불리게 된 것도 그 때문이에요. 아마 보호게임이 저에게도 영향을 미친 거겠죠. 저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고 마트샤님, 그 선물 이야기를 해보세요. 카리카의 이야기로는 제사터의 물가에서 잡은 물고기를 아기에게 먹이며 성장을 기원하는 관습이 있다고 해요. 하지만 미신인지 아닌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파사순에게 물고기를 자세히 조사해달라고 했더니 정말로 병에 대한 면역력을 높여주는 약효가 이 고대어에 있다고 하지 뭐예요. 그러니까 니나나 씨에게 선물하기 위해 잡은 물고기지만 이 물고기만큼은 다른 사람에게 주려고 해요.
당신들과 함께 구했던 아기, 케라샤파 메반의 아기 바즈티에게 말이죠. 그 아이에게 물고기를 선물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어린아이는 음식에 신경을 써야 하니 시기를 살피고 있었는데 덕분에 처음 선물로 아주 적당한 물고기를 잡게 되었어요. 당신이 함께 가주지 않았다면 그런 오지에 있는 어장에는 가지도 못했을 거예요. 우리를 도와줘서 정말로 고마워요. 저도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 그건 선물을 갖다 주고 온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 얘들이만에 돌아오면 시간 좀 내주세요. 그럼 바즈티한테 가도록 해요. 아기도 잘 먹을 수 있게 섬의 전통 방식으로 이유식을 만들어 왔으니 식기 전에 갖다 줘야겠어요. 알로알로 섬에 살던 주민이 쿠루룬의 조상인가봐. 와, 석양이 진다. 돌아오셨군요. 우리가 드린 이유식을 맛있게 먹는 바즈티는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모습이었어요. 마트샤님도 기뻐하셨고 저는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그럼 이제 정식으로 감사 인사를... 이번에 제가 사랑하는 알로알로 섬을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감사 선물을 주는 거죠? 흐흐, 물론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이 고대어는 바즈티에게 보내는 선물. 하지만 당신도 물고기를 먹고 싶을 것 같아서 파사순과 함께 이 섬의 물고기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과거에는 알로알로 섬에서도 비슷한 요리를 만들었어요. 그런 문화의 공통점 같은 것도 생각해 보시면서 꼭 드셔주시기 바랍니다. 불타버린 길을 걸어갈 너에게 코코넛 대구 수프. 황금전에 나온 알로알로 관련된 부가 퀘스트인데 그 말하는 걸 들어보니까 어디서 들어본 내용이야. 알고 봤더니 황금 매일 밀면서 들은 내용이야. 황금 매일 밀면서 무슨 얘기를 들었냐면 요 알로알로 섬 부가 퀘스트를 하니까 알겠어. 거기 나온 내용. 그러니까 황금 매일에 그 알렉산드리아라는 거울 세계잖아요. 거울 세계고 알렉산드리아 거울 세계에서 쿠루루 부모님 떡밥이 나오는데 그 부모님 부족이 왜 차원 이동하는 열쇠를 가지고 있느냐, 그거를 부모님이 이제 메인에서 말해요. 원초세계 사람인데 우리는 그 부족이 원래는 차원 이동 열쇠를 가지고 있었는데 무슨 자연재해인가 때문에 단체로 거울 세계로 이주를 한 거다. 그렇게 이주를 했다가 자기네들이 그 거울 세계에서 뭔가 일이 터지는 것 같아서 쿠루루를 당시 차원 이동 열쇠와 함께 갈로프 할아버지한테 맡겼다 라고 한국 메인에서 풀었잖아요. 근데 알로알로 요 섬에 외전을 하는데 그 무녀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무녀상 이야기가 딱 그 쿠루루 부모님 부족 이야기야. <laughs> 그래서 내린 결론, 알로알로 섬의 원래 원주민은 쿠루루 부모님 부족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네요. <laughs> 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